외면했죠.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그대 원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너무나 감동스러운 순간이죠. 오늘 관객 중에서 한번 멋진 남성분이 아름다운 여자분께 프로포즈하는 이벤트를 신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 남자분 또 여자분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남성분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오늘의 주인공 여성분께서는 일로 오셔서 이 의자에 앉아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남성분 오늘 편지 준비하셨나요? 아, 편지 준비해서 너무 남자답죠? 자, 오늘 편지를 읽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또 이렇게, 예, 혹시 모르니까 행여나 혹시 모르니까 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남자분께서 마이크를 들고 편지를 읽어주시겠습니다.
아, 아. 나의 사랑 은실이에게. 은실아, 내가 세상 많이 놀랬지? 혹시 안 놀란 건 아니지? 잘 못 쓰는 글이지만 내 마음에 있던 말 진심으로 몇 장 적어볼게. 기억나나? 우리 처음 만난 날. 네가 내 우산 속에 들어왔을 때 부끄러워서 표현은 못했지만 심장이 터질 뻔 줄 알았다. 진짜 이쁘더라. 아니 지금도 엄청 이쁘다 오해하지 말고. 그리고 강산도 변한다는 우리 만났던 십 년 동안 참 많은 일도 있었다 그죠? 기뻤던 일도 슬펐던 일도 즐거웠던 기억도 엄청 많았지. <clears throat> 나는 그 십 년 동안 슬펐던 것도 싸웠던 것도 다 좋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너랑 슬펐고 너랑 싸웠고 너랑 함께 기뻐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내 옆에 네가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어리석고 자꾸 네 속만 썩이는 나지만 항상 참아주고 웃어주는 너한테 미안하고 진심으로 고맙다. 이제는 여기 이 자리에 사람들 많은 앞에서 약속할게. 이제 내가 해줄게. 감싸주고 웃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줄게. 진심이다. 믿어도 된다. 그리고 내 서울에 있을 때 혼자 많이 외롭고 힘들고 많이 서운하고 그랬지. 말하지 않아도 다 안다. 하지만 이젠 걱정하지 마라. 네 옆에는 항상 내가 있을 기다. 든든하게 지켜줄게. 생긴 거 안 봐라. 든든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혼자 외로워하지 말고 울지 말고 힘들면 나한테 기대라. 포근하게 기대라고 뱃살도 많이 쪄. 그리고 누가 그러더라. 인생은 새하얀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거라고. 지금까지 서로 다른 그림을 그리면서 살았을지 몰라도 지금부터 같은 거 보고 같이 생각하면서 이쁜 도화지에 우리 둘만의 멋지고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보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기 내서 한마디만 할게. 잘 들어줘. 진짜 늦어서 미안하다. 현실아, 나한테 그런 행운을 줄래? 사랑한다. 나 들어가.
자, 남자분 프로포즈 하십시오.
여자분 받아주셨나요? 네, 오케이 하셨습니다. 박수! 네. 남, 남자분 이거 서시고 여자분은 가운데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죠? 네. 근데 남자분이 어, 글을 너무 못 쓰신다고 몇 자 적어본다 그러는데 수도 없이 적었어요. 아, 이게 편지게 장수 옮기는 거 막 살짝 소리 들리더라고요. 글 못 쓴다는데 너무나 로맨틱하고 너무나 천생연분으로 잘 쓰셔가지고 저도 뒤에서 눈시울이 조금 적셨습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제가 말하는 거 거짓말 같아요? 아, 너무나 잘 쓰셔가지고. 근데 노래에 약간의, 노래에 몸이 자꾸 움직이시나 봐요. 이렇게 계속 노래를 끄고 할 걸 그랬나 봐. 노래 나오니까 계속 이렇게 골반을 계속 흔들리면서 여기는 너무 진지하고 너무나 어, 로맨틱한 말씀하시는데 몸은 계속 이렇게 너무나 너무 아름다운 모습 봤고요. 자, 이렇게 두 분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큰 박수, 네, 따뜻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자, 자, 이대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또 약간 평범하잖아요. 그렇죠? 뭐 해야 되죠? 네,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돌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프로포즈 하신 분은, 예, 남으셔.